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들의 굶주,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는 자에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은혜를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신뢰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표현입니다. 그저 막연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경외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신뢰하고 따라가는 그런 믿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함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어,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을 보면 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을 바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신다고 하시나요? 어, 그들을 살피시고 또 그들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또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들이 찾아오지요. 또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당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원치 않는 질병과 또 사건과 사고 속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하나님은 살피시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를 세상에 여러 가지 노출된 위험과 또 사건과 사고 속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늘 살피시고 때로 여러 가지 위험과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우리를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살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험한 인생의 광야를 헤쳐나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는 대로 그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늘 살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주시고 건져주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고 방패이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